안녕하세요. 날마다주께로 칠월 삼십일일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마무리하면서 끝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갈라디아 교회 안에 있는 율법주의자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또한 할례와 율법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들의 주장을 반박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것이 성취되고 완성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갈라디아서에서 말하고 있는 핵심 내용입니다. 오늘 바울은 계속해서 이런 주장을 하는 자들을 향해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할례를 행함으로써 자신들의 몸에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표식을 갖고자 했던 이들을 향해 하는 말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육체의 할례를 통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을 보이고 싶어 했고 사람들에게도 이러한 것을 가지라라고 요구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할례를 요구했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를 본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오는 박해를 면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이 기독교로 개종을 하게 되면 유대인들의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대로라면 예수님은 저주받은 자였기 때문입니다. 율법에 의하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에 의하면 그 예수님이 이 율법을 성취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이들은 예수님을 믿지만 율법은 그대로 유지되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이들의 주장과 기독교의 주장은 부딪힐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들의 주장처럼 율법을 인정하게 되면 예수님도 부정하지 않고 율법도 부정하지 않는 것이니 그 중간 지점을 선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복음을 타협한 결과라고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할례를 인정함으로써 그들의 공격을 받지 않을 수 있는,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러한 행위는 예수님이 이루신 구속이 불완전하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된다라는 것이 바울의 요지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구원의 모든 필요 충분 조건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도 때론 이 유대주의자들처럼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는지도 모릅니다. 율법이 세상 초등학문이라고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한쪽에는 예수님을, 한쪽에는 세상의 이치와 방식들을 동시에 잡으려고 하는 것이죠.
세상의 방식과 성경의 방식이 뒤섞이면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과 무시당함을 피할 수 있습니다. 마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오는 박해를 면하려는 방식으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 것이죠. 교회에서는 성도로 살아가지만 세상에서는 세상과 이치와 방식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그 고난을 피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율법은 자연스럽게 성취되어져 갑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를 모두 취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잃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하시길 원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 구원의 모든 필요 충분 조건이십니다. 바울은 이 유대주의자들의 모순을 지적합니다. 십삼 절에 할례를 받으라고 말하면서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율법에서 요구하는 것을 다 지키지 않았지만 또한 다 지킬 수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자신이 지킬 수 없는 율법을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요구했던 것이죠. 그 이유는 자신의 개인적인 자부심과 종교적인 만족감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의 본질이 아닌 것들에 스스로가 만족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성경을 읽는 것, 또 지금처럼 큐티를 묵상하는 것, 어느 부서에서 성실하게 봉사하는 것, 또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이 모든 것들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무엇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자신이 세운 규칙과 의무를 통해 스스로가 만족할 수 있다는 것을 늘 주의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중요한 요소들도 때로는 율법화되어질 때 그것이 위험할 수 있을진데, 하물며 신앙의 본질이 아닌 것들에 우리가 지배를 당할 때 그것은 더 무익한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저마다 자신들이 세워놓은 규율에 따라 그것을 잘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자신을 받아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준을 또 누군가에게도 해야 한다고 요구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것만 잘하면 마치 좋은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것처럼, 또 그것을 행하면 그렇게 된 것처럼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자신이 행하는 규율에 따라 스스로 종교적인 만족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주의자들 그러했습니다. 자신들의 행하는 할례를 무척이나 강조했던 것이죠. 모든 율법을 다 행할 수 없었으면서도 그 한 가지를 특별히 행함으로써 자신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다 라는 것을 육체의 표식으로 삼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자신의 믿음의 척도로 삼았고 할례를 행하지 않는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은 무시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또한 다른 율법 조항들에 대해서는 무시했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은 이들의 행위를 이렇게 지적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율법은 자신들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자신들이 좋아하는 몇 가지를 특별히 잘 행함으로 충족되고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이전에 말한 것처럼 모든 율법을 행해야 그 율법이 성취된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에서 온전히 성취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우리에게 이런 자신만의 종교의 규칙 속에서 만족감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엇을 행하고 있느냐 하지 않느냐 하는 것이 신앙의 일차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는가, 주님 안에서 새로 지으심을 받았는가 하는 것이 본질적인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 이 복음의 자유 속에서 기쁨의 신앙생활을 감당해 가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